네, 안녕하세요. 5월이면은 가정의 달, 계절의 여왕, 좋은 계절이죠? 네, 여러분들 잘 계셨어요? 저도 여러분 덕분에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사랑의 파수꾼 이 노래 한번 해보게요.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더 이상은 우리에겐 이별은 없을 거야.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사랑의 불길에 태이면 어때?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, 죽어도 좋아. 사랑은 밀물처럼 밀려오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풍랑인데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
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사랑의 불길에 태이면 어때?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, 죽어도 좋아. 이 노래는 조항조 노래거든요. 조항조가 노래도 잘 부르고, 조항조는 내놓는 곡마다 대중성도 있고 반응들이 좋은 노래예요. 자, 오늘은 사랑의 파수꾼 이걸 한번 해보는데요. 자, 반주랑 넣으면서 한 소절 한 소절 짚어보게요. 자, 첫 번째 마디 제가 짚어드릴게요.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. 자, 이 노래는 트로트 리듬이 아니고 왈츠 리듬이에요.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, 그 다음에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여기서 두렵다 하에서 내로 넘어갈 때 짧게 두렵다 하네 이렇게 여러 번 꺾어줘야 돼요. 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그 다음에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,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, 그 다음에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이 부분도요. 사랑을 믿어서 어로 넘어갈 때 믿어봐 짧게 이렇게 두 번을 꺾어주셔야 돼요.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그 다음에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 다음에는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다음에는 사랑의 불길에 태이면 어때? 사랑의 불길에 태이면 어때? 다음에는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이 부분도요. 다 타면 어에서 때로 넘어갈 때 다 타면 어때? 이렇게 짧게 넘겨줘요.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다음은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. 여기도 좋아 넘어갈 때 짧게 올리면서 꺾어주셔요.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. 다음에는 죽어도 좋아. 그래서 좋아에서 넘어갈 때 좋아 아에서 올리면서 이렇게 넘겨줘요. 죽어도 좋아. 네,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사랑의 불길에 태우면 어때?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, 죽어도 좋아. 사랑은 밀물처럼 밀려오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풍랑인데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사랑의 불길에 태우면 어때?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, 죽어도 좋아. 자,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어머니의 지평선 현숙의 노래 한번 해보게요.
저기 저기 저 언덕 넘어 왼쪽으로 돌아가면 하늘 땅이 만나는 김제평야 지평선이네. 저기 저기 물길을 따라 눈길 들길 따라가면 벽골제 숨결 속에 전해오는 용의 이야기. 어서 어서 오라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저 멀리서 들려오는 듯 그립고 그리운 곳. 저기 저기 저 언덕 넘어 왼쪽으로 돌아가면 하늘 땅이 만나는 황금평야 지평선.
지평선, 지평선.
저기 저기 저 언덕 넘어 왼쪽으로 돌아가면 하늘 땅이 만나는 김제평야 지평선이네. 저기 저기 물길을 따라 눈길 들길 따라가면 벽골제 숨결 속에 전해오는 용의 이야기. 어서 어서 오라는 아버지의 목소리가 저 멀리서 들려오는 듯 그립고 그리운 곳. 저기 저기 저 언덕 넘어 왼쪽으로 돌아가면 하늘 땅이 만나는 황금평야 지평선. 울 엄마가 기다리는 황금평야 지평선. 이번에는 꽃놀이 한번 해보게요. 꽃놀이.
사랑바람 살랑살랑 불어오는 날 꽃놀이 갑니다. 나비처럼 나폴나폴 꽃바람 쐬러 갑니다.
같이 가요.
준비는 따로 필요 없죠. 사랑만 갖고 떠나요. 사랑은 사랑은 태기만 해요. 여름꿈 여름꿈 좋기만 해요. 노란 꽃, 파란 꽃, 이 꽃을 다 더해도 당신만은 못해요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 내 마음이 싱숭생숭 설레이는 날 꽃놀이 갑니다. 사랑이 올까 혹시 몰라서 꽃바람 쐬러 갑니다. 준비는 따로 필요 없죠. 사랑만 갖고 떠나요. 사랑은 사랑은 태기만 해요. 여름꿈 여름꿈 좋기만 해요. 붉은 꽃, 하얀 꽃, 이 꽃이 다 피어도 당신이 제일 예뻐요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 네, 그러면 이번에는 처음에 했던 사랑의 파수꾼 1절만 한번 같이 해보게요.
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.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풀꽃인데 나를 믿어봐, 사랑을 믿어봐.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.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. 사랑의 불길에 태이면 어때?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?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, 죽어도 좋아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